300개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저희 노래는 22년도에 녹음한
감사합니다.
음.
노래로서 너무 오래전에 작업을 했기에 트렌드에 뒤처지고 대중적인 음악과는 거리가 먼 장르를 선택해서 큰 기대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또 앞으로 나올 5집과 콘서트곡 등 다양한 노래들이 남았기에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네네네. 딱 그거예요.
가 많아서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예예.
<laughs> 아, 나도 캡처해둘걸. 징버거? 와, 드디어 2분 남았어요. 자, 이제 이 나비가 반으로 갈라지면 드디어 4집이 언제 시작되는데? <laughs> 아, 저희 미스티 레인보우는요, 1년 8개월 정도가 걸린, 꽤 오래 걸린 거지만, 또 예전에 녹음하기도 했고, 장비도 좀 옛날이었고, 그리고 또 보컬 실력도 이제 지금과는 다르기 때문에 조금, CG에 비하면, 이세돌 드디어 4집! 아, 2년 가까이의 시간이 들었지만 다들 녹음을 예전에 해가지고요. 조금 꼬질꼬질한 맛이 있지만 그래도 고대 이파리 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하실 만한, 하지만 또 장르가 마이너해서 조금 안 맞을 수 있지만 저희가 이번 미스티 레인보우가 아닌 다른 곡들도 다른 수많은 장르도 있다는 것. 그래서 다음 곡도 정말 기대해줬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정말 정말 <laughs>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끝나면 왁굳님한테 꼭 고생했다고 위로와 사랑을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미스티 레인보우 4집 드디어 공개! 오! 드디어 여러분 공개되었습니다. 4집은 풀 애니메이션으로 약간 OST 같기도 하면서 묵은지 마음에 드셨나요?
오래전에 내가 보낸 응원이 한 줄기 별빛이 되어
제 목소리 <laughs> 어떠세요? 정말 귀엽죠? 이거 녹음할 때 기억하냐고요? 메보주들이 많이 <laughs> 힘들어했던 기억이 나는데 많이 높긴 해서.
꿈을 향해 나가자.
그쵸. 약간 처음에 중요한 부분을 받았을 때 부정버거 이미지가 강한 내가 이걸 부르는 게 맞나 싶은데 오히려 그런 내가 이런 파트를 불러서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쪼구리 부가가 같이 힘내자고 하는 게 더 아름답지 않나 하면서 받아들였습니다.
뭐하노?
헤이.
아, 왔나? 네, 기다리고 있었는데 둘이 같이 동시에 들어오네.
우리 짠 거 아니야.
주르르 그만 따라오라 했다.
난 릴파 언니 보고 따라온 거거든?
<laughs>
뭐래? 확실해? 내 메시지 보고 버거니 온다 하고 이렇게
진짜야?
릴파 언니의 요 댄스 파트를 보고 나는 살짝 촉촉해져 버렸다고.
어?
아, 나 근데 나 중간에 애들 이거 막 과거 나오잖아. 나 눈물 진짜 나가지고 아 울면 갑분싸 되겠지 이러면서
어.
아니 나는 눈물보다는 뮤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어. 어?
어, 나도.
나도.
아, 형님이 우리한테 기대컨 개 많이 했잖아.
약간 계속 감탄하면서.
나 진짜 왁구님한테 속았다니까. 왁구님이 막 작붕 이러면서 막 저희한테 밑밥을 개 깔았다니까요, 진짜.
맞아!
<laughs>
맞아.
우리한테도 작품 개심하니까 진짜 기대하지 말라고 어제까지도.
맞아. 쿵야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러면서.
<laughs> 와, 작품 진짜 심한가 보다.
<laughs>
난 이 생각하고
어.
음.
있었는데.
그 우리한테도 스샷을 몇 번 보여줬어요. 근데 막 너무 예쁜데요?
맞아, 맞아.
이랬는데 아 이게 제일 잘 나온 거예요. 자꾸 밑밥을 까시는 거야.
맞아, 자꾸 이게 개개개개개개 베스트 컷. <laughs> 스샷 하나만 보여주고 이 퀄리티로 안 나온다.
어.
이건 난 베스트 컷이다.
어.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아 근데 진짜 구라야, 구라.
말해줬었는데.
아니, 나 뮤비 좋은데?
그지,
뮤비
어, 뭐 깜짝
언니.
찍혔던데
어!
잘
놀랐어.
진짜로?
나왔지.
어, 나 찡했는데. 약간 글썽했는데.
그치. 어, 나도 약간 글썽했어.
안녕하세요.
뭐야, 울어?
밑밥을 눅눅창, 눅눅창.
비챤 울었대요. <laughs> 아니.
울었대요. 아니,
아니,
아니, 나도 눈물 났어.
릴파도 참았는데.
나도 글썽했어.
아니 근데 뮤직비디오
눈이.
너무 눈물 나더라.
보면서 뭔가 안 울기 힘들었어. 나 너무
맞아.
맞아.
찬이 기타줄 그 하나 끊어져 있는 게 그게 진짜 너무 갑자기
<gasps>
아,
슬프더라고.
맞아.
기타줄 갈 돈도 없었던 거냐고.
아, 진짜 기타줄 하나 끊어져 있는 게.
아니야, 그게 장난이었어.
<laughs> 아니, 루성님 뭐야, 중간에?
아. 그런 얘기도. 아, 나 그러니까.
뭐, 기자? 기자분이 루성님 아니었어?
맞아, 맞아.
그 버거가 이렇게.
아니, 울산 날씨 보고 있는데, 내가?
어, 날씨.
그러네. 이거 해루성님이네?
여기
아니, 근데 울산 날씨 왜 34도야?
나 언니 루성님인 줄 몰랐어.
34도?
그러네.
여기 그냥 찜질방임, 찜질방.
아, 진짜?
<laughs>
<laughs>
아, 고정이에요, 여러분?
야, 근데 우리 아토도 나온다. 우리 아토.
맞아. 우리 집 기타도 나와.
아, 맞아.
이거 3분 48초 신호등에 이세돌 멤버가 숨어져 있답니다.
어. 어, 맞지, 맞지.
이네 언니가
<laughs>
에?
어딨지?
여기가 이제 그거야.
버거는 바로 보인다.
그러게.
버거가 <laughs>
버거언니랑 나랑
위에?
아, 맞네.
버거언니 앞에 이거 세구인 건가?
이게 아이네
아,
이게 세구인 건가?
언니네.
그러네.
어, 버거
어, 이게 세군가
찬이야.
앞이 아 같은데?
보다.
아, 그런가?
아닌가? 있어서.
12시 방향이 포니테일이라서 이네 언니인 것 같고.
아이네 언니는 맞는데?
맞아, 맞아.
어.
이게 언닌 듯?
아, 그래?
버거 언니 앞에 세구 아니야?
버거.
세고? 세고인가?
나.
나 완전 쫄, 완전 쫄인데?
<laughs> 그니까
버거니 앞에 있는 사람은 진짜 꼬맹인데? 이거.
언니 아니 언니?
약간 11시 쪽이 찬이가 맞는 듯?
아, 그러네. 그럼
이건가 보다.
맞네, 맞네, 맞네.
어.
이거 나비 색깔도 다르다? 각자
맞아, 맞아.
그렇다 했어.
나비 핑크색이야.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나비도 노란색.
야, 근데 진짜 어떻게 우리 이렇게 딱 무지개색이냐, 그치?
<laughs>
신기하다.
근데 다 이것도 정해온 것도 아니잖아.
맞아.
헐, 우리는 운명이었나봐.
맞아.
아, 뭐야, 옆에 있었으면 진짜 안았다.
귀여워.
안아줘요. 버거 언니 초반에 이렇게 버거 떨어뜨려가지고 잡는 거 너무 귀엽다.
완전
맞아, 귀여워.
아이, 잘 고정했었어야지.
아이타.
난 처음에 아이네 언니 씻고 나온 짤도 마음에 드는데.
치카 치카.
애들 다 이거 너무 이뻐.
맞아. 미소녀 6명이 와르르. 미친 거 아니야?
야, 찬이 울 줄 모르는데.
와.
1분 58초 아이네 기억.
그러네. 아이네 언니 1분 58초에 나오네.
뭐?
그렇대.
어, 맞아. 여기가
언니 언니.
응?
1분 58초에 언니 나와.
아, 진짜.
와, 대박.
진짜?
아, 아까 버거도 얘기했어.
아이, 채팅에서 하도 얘기를 해가지고 언니.
어떡해 이런 우연이.
아, 노렸네.
우연 아니잖아. 우연 아니잖아.
찬이 나오고.
우연 아니잖아.
이렇게 아, 이거 노렸다 무조건.
나이 순서구나, 여기는.
아, 이거 귀엽.
근데 약간 특이하다. 우산을 든 멤버도 있고 우산을 접고 있는 멤버도 있고 쓰고 있는 멤버도 있고 안 쓰고 가는 멤버도 있어.
아니, 아이네 우산이 있는데 접고 안 써. 그래가지고 약간 찡했어.
아니 우리 뮤비 너무 잘 돼서 진짜 이 캐릭터들로 애니 만든다고 하면 어떡하지?
빨리 우리 더빙 연습하자. 버거언니 여기 처음 장면 있잖아. 41초부터 한번 연기해주면 안 돼?
네? 아니 왜 저한테 갑자기?
좋은데?
한번 해줘요. 자, 풀게요. 하나, 둘, 셋.
액션!
액션.
와, 살금살금. 내 햄버거.
잘한다, 잘한다.
풍야에서 좀 성장했나요?
네,
징버거 너 재능 있어.
이거 우리
다들 너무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얘들아.
맘고생도 했겠지?
그치.
아니야.
진짜 큰 산 하나 넘었다.
더 큰 산이 있다.
그래. 더 넘자.
열심히 하자.
자, 우리 화이팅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구독 두 번 누르면 되나요? 비싸마! 나 징버거. 저는 유튜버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해.